반갑습니다. 주식회사 비전테크의 기술이사를 맡고 있는 이호석이라고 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전시에 나왔는데요. 근간에 많은 분들이 전화가 오고 또 저희 회사를 방문해 주시면서 지금 수도권에 유사 제품에 대해서 투자를 해야 되느냐, 또 이런 제품을 사야 되느냐, 비슷한 제품이 비전테크에 있어서 궁금해서 물어본다, 유튜브를 보고 물어본다, 이런 문의가 되게 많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전시에 온 김에 이러한 기술 시연을 통해서 말씀을 소비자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소비자들이 피해가 없고 또 많은 투자하시는 분들이 정확한 기술에 대한 내용을 검증하셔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자, 먼저 전기가 220V, 이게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213, 14V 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설 전류는 거의 제로에 이제 가깝죠. 자, 요 상황에서 요 단자대는 일반 시중에 한 2, 3천 원 주면 살 수 있는 단자대입니다. 요 단자대에다 전기를 연결했고요. 여기에서 접지는 따로 끊어 놨습니다. 그래서 접지는 나중에 뒤로 빠뜨리면서 기술에 대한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단자대를 물속에 한번 빠뜨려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여주세요. 자, 물속에 들어갔습니다. 물속에 들어갔는데도 전기는 정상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상작동을 하고 있고요. 제가 요번에 손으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감전이 되지 않습니다. 예. 자, 전기에서 접지가 없으면 전기가 물속에서 단상에서 정상작동을 하고요. 손을 넣어도 감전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이 구두를 벗고 땅에 맨발로 디디고 손을 넣으면서 내가 접지가 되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저는 바로 사망을 합니다. 왜? 이 전류가 접지가 들어가는 순간에 저를 통해서 땅으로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저는 사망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부분들은 주위에 전기 전문가한테 자문을 구하면 충분히 설명을 추가로 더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전기선이 물속에 들어갔고 요번에는 접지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단기가 바로 떨어집니다. 이게 정상인 거죠. 이 차단기가 떨어지는 이유는 차단기에서 나오는 R상 또는 하트상, 거기에 전류가 흘러서 N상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죠. 이 돌아오는 전류가, 나간 전류가 100A라면 돌아오는 전류도 100A가 돼야 되는데 누설 전류가 발생을 하니까 누설 차단기가 돌아오는 전류가 누설이 되니까 차단기가 떨어지는 것이죠. 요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전기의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회로고. 지금 그 유사업체는 이 그 그라운드를 부품 하나를 여기다가 삽입을 해서 끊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접지가 끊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테스트기에 통전 테스트를 하시게 되면 끊어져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러한 소문이 나자 이 업체가 조금은 발전을 해서 전기를 인가하기 전에는 전기가 소통이 되는데 전기를 인가하고 나면 이 접지가 끊어지도록 요렇게 설계가 돼 가지고 유튜브에 지금 피해 사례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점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